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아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새롭게 시작되는 나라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결단하셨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도록 요셉의 가문을 택해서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이죠. 그 사실을 우리가 듣고 알게 된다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귀한 것이냐. 넓고 크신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신 것, 우리가 믿게 되는 것은 무한한 감사한 일이라는 것이죠. 아, 레오나르도 다빈치라고 하는 유명한 예술가가 있죠. 그가 남긴 이야기 가운데 예술은 제약에서 시작된다. 예술이 자유분방하게 예술이라는 미명 아래 제약이 없으면은 살지 못하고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유라고 하는 것 좋은 것이지만은 절제되지 않으면은 감당할 수 없는 나락의 길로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술은 제약에서 살고 자유는 죽음에서, 자유는 함부로 된 자유를 말하죠. 죽게 된다라고 말하죠. 다시 말하면 절제된 자유는 안정성이 또 진정성이 있게 되지만 여유로운 영혼은 통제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오늘 새롭게 시작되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는 측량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고 측량할 수 없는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한치 앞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이 인간의 한계인 것이죠. 그런데 이미 칠백 년 전에 칠백 년 후에 나타날 하나님의 일을 정확하게 예언하는 선지자도 대단한 것이죠. 이사야 선지자는 칠백 년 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실 것을 예언했죠. 그런데 그 선지자에게 미리 예언하게 하시고 그 예언을 그대로 성취시키는 분은 참으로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 입을 통해서 예언케 하시고 그 예언이 성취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새의 줄기에서 뻗어나는 그 가문에서 한 싹이 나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하게 될 것을 선포하는데 그것은 곧 메시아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을 예언한 것이죠. 이새는 다윗의 아버지였습니다. 양을 키우는 목축의 일을 하고 있었죠. 이새가 낳은 자녀는 여덟 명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라임 사람, 에브랏 사람 이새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이었는데 이새는 사울 당시 사람 중에 나이가 많아 늙은 사람으로서 여덟 명의 아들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막내였다는 사실이 십사 절에 소개되는데 이새의 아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칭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새의 아버지는 오벳이며 나오미의 며느리 룻이 보아스를 만나서 오벳을 낳은 것이죠. 이방 여인, 저 룻이라고 하는 여인을 통해서 보아스를 만나서 오벳을 낳았는데 그러므로 다윗의 증조모는 이방 여인 룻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의 가문에서 메시아의 출생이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사람은 분명히 출생의 신분이 있죠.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는데 우리 예수님도 육신의 가문을 입고 태어나셨는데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믿음의 조상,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이라고 하는 그 가문을 통해서 요셉의 가문에서 마리아를 선택하셔서 출생하게 하신 것입니다. 사람의 몸은 살과 뼈와 피로 구성되어 있죠. 그 기능을 활성화하는 마음과 생각과 뜻을 나타내는 영혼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음까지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은 하나도 감추임이 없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그대로 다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다윗의 가문에서 육신을 입고 출생하신 메시아에게 여호와의 영, 성결의 영이죠. 그리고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재능의 영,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신다는 것이며 이는 완벽한 조화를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메시아는 완전한 분이고 온전하신 분이죠. 이 세상에서 온전하고 완전한 사람은 예수님 한 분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지구상의 모든 사람의 역량을 다 합하여서 세상의 모든 역량을 더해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과 위대함에는 맞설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은 이 지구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많은 경험과 지식과 재능을 다 합쳐도 예수님을 감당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유일하신 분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그 나라는 그래서 완전하고 온전하죠. 평화의 나라, 그 영광의 나라, 곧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 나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죄악된 세상에 육신을 입고 태어나는 성탄절의 기쁨이 우리 곁에 찾아오고 있죠. 영원한 하나님의 그 나라의 소망을 듣고 굳건한 믿음으로 흔들림 없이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귀한 몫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구주이신 예수님은 비록 육신을 입으셨지만은 죄가 없으셔서 온전하시고 완전하신 성품으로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삶의 즐거움을 삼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눈에 보이는 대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에 대해서 시편 칠십이 편 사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가난한 데다가 억울하기까지 하면 그것을 풀어줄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는 것이죠. 소외되고 어려운 자. 근데 우리 주님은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어버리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저항할 아무런 힘이 없어 누명을 쓰고도 소리 없이 당하고 있으며 의지할 곳 없어 궁핍함으로 인하여 천박한 삶을 사는 자의 진정한 보호자가 되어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보살핌으로 그들이 당하는 피 흘리는 어려움이 압박과 고통으로 인한 폐허를 말하는 것이죠. 그 앞에 존귀하게 된다. 회복과 역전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서 귀중하게 쓰임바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공의로운 약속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속성이 공의의 바탕을 두시고 성실한 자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의라고 하는 것은 정의죠. 정의, 다시 말하면 공정, 올바른, 의로움을 의미하며 이 단어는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과 올바른 통치를 나타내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성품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진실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이십팔 장 십 절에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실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죠. 누가 어떤 얘기를 하면 그대로 믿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심판하는 오류를 범하는 경우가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또 그렇다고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공의와 정직으로 심판하고 판단하시기 때문에 가난한 자나 겸손한 자를 잘못으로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오류를 찾기가 찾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요, 잘못이 하나님께 있다면 그 억울함을 풀어줄 수가 없기 때문이죠. 전능하신 하나님의 오류가 있다면 그 원한을 누가 풀어주겠어요? 그 억울함을 누가 갚아주겠느냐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대로, 세상 사람들이 보는 눈에 보이는 대로, 세상 사람들이 귀에 들리는 대로 그를 판단하고 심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공의의 잣대, 공정하고 올바른 진실함에서 우리 하나님은 심판하시고 판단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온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절대로 어떤 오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의 억울함이나 슬픔이나 어떤 누명을 쓰고 그런 어려움을 겪는 것을 결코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저는 최근에, 전에 이제 한번 들었는데, 본인한테도 들었는데, 육십팔 년도, 육십구 년도, 그렇죠? 자, 오래됐죠? 일본에 가서 복싱의 금메달을 땄는데, 지금 이제 인터넷으로 도는 것을 잘못 이제 동메달로도 돼 있고, 또 그분이 택시 강도로 몰려서 구속이 돼가지고 한 열흘 이상 이제 고초를 겪었는데 진범이 잡힘으로 말미암아서 석방되고 그 사람을 고발했던, 예? 강도라고 했던 그 사람 무고로 이제 처벌을 받게 되었다. 만약에 그게 밝혀지지 않으면은, 밝혀졌어도 그분은 억울한 것이죠. 얼마나 힘든 그런 여정을 살았냐. 그러나 그것이 다 밝혀졌다라고 하는 것은 또 그 가운데서도 감사한 일이죠. 그렇지 않았으면 나는 아무리 결백해도 아 다른 사람들은 그 사람을 강도로 오인하고 또 그렇게 판단하고 그런 생각을 떨쳐버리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하지 않는 완전하신 분입니다. 그러면 주님으로 인하여 새롭게 시작되는 나라는 해악으로 인하여 어떤 고통이나 슬픔이나 죄악이 존재하지 않는 완전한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평화라고 하는 것은 전쟁이 없는 상태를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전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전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영적 전쟁, 우리 예수님이 완벽하게 이기시고 죽음의 권세를 철폐하시고 부활하신 것이죠. 그래서 그분이 이룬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완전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뭐라고 설명하는가? 질병과 고통과 기근과 가난의 모든 장애를 극복하시고 승리하시고 죽음까지 이기셨기 때문에 이리가 어린 양과, 이리는 어린 양을 보면 잡아먹는 그런 표독성을 가지고 있는데 어린 양과 함께 논다는 것이죠. 그리고 표범이 어린 염소와 송아지와 사자가, 살진 짐승이 어린아이에게 끌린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암소와 곰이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 젖먹는 아기가 독사의 구멍에 장난을 치고 독사의 굴을 손을 넣어도 해를 당하거나 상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힘이 약해서 공격을 방어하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거나 해됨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 양이, 그렇죠? 이리와 어린 양이 놀고 있는 모습, 표범이 사자와 또 송아지가 어린 사자와 함께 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본다면 얼마나 평화로운 나라. 그래서 그런 나라를 지금 메시아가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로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호세아 선지자는 우리에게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아무리 자신의 백성이라도, 아끼는 백성이라도 죄악 가운데 살아갈 때 그들을 포로 생활하도록, 이방인의 왕에게 붙들려가서 고초를 받도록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약속에서 벗어난 자, 아무리 내 자식이라도 잘못한 것을 꾸지람을 주지 않고 가르치지 않으면 더 잘못된 길로 나아가기 때문에, 그렇죠? 어머니들이 때로는 아버지들이 매를 들고 자녀들을 훈육하면서 바르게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아끼고 그토록 사랑하는 백성이지만은 잘못을 그냥 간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거든요. 정직하신 분이거든요. 조소하는 세력들에게 멸시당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나라를 펼쳐가실 분은 하나님의 아들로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께 예배를 드리는 의미로 세상에 어둠을 밝히기 위해서 빛으로 오신 분임을 기념하는 것이죠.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을 보내자고 우리가 인사하고 또 전하는 것이죠. 이는 인류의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신 것을 기억하는 날이기도 하며 새롭게 시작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날을 알리시는 것입니다. 성탄절, 우리만이 아니라 세상으로 인하여 예수님께서 베푸신 넓고 큰 사랑을 우리가 만민에게 알리는 중요한 계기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즘 성탄절이 조금 변질되기는 했죠. 상술로 때로는 젊은이들이 그냥 놀고 즐기는 그런 날로만 치부하고 또 교회에서도 성탄절을 알리는 것보다 우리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일부의 그런 시선이 비춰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악의 모든 짐을 대신 지신 참으로 복된 날이라고 하는 사실, 또 변하지 않는 그 진리를 증거하는 일에 우리가 아름답게 사용되어서 새롭게 시작되는 영광의 나라를 힘있게 펼쳐가는 역사의 주인공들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언젠가는 끝이 나요. 그러나 주님의 영원한 영광의 나라는 끝이 없고 완벽하고 온전한 나라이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가 후회 없는 아름다운 나라가 될 것임을 기대하면서 소망하면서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새롭게 시작되는 영광의 나라를 펼쳐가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증인들로 쓰임바 되어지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잠시 잠깐 후에 이제 성탄절을 기념하는 성탄절 행사가 진행되는 날이 다가오는데, 하나님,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어두운 세상을 밝히기 위해서 빛으로 오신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우리 마음 가운데 어느 한순간이라도 주님을 외면하며 떠나는 일이 없도록 항상 깨어서 기도하며 그 사랑을 증거하는 증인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영원한 영광의 나라를 소유하는 빛된 자녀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덧입혀 주시기를 원하옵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